분홍 목사와 함께하는 사순절 묵상, 오늘은 삼월 구일 목요일입니다. 십사 일째, 오늘은 흔들리지 않는 복음의 소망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오늘의 본문 골로새서 일 장 이십삼 절 말씀 함께 읽어볼까요? 만일 너희가 믿음에 거하고 터 위에 굳게 서서 너희 들은 바 복음의 소망에서 흔들리지 아니하면 그리하리라. 이 복음은 천하 만민에게 전파된 바요 나 바울은 이 복음의 일꾼이 되었노라. 아멘. 오늘 사도 바울은 골로새 교회에게 편지하면서 만일 너희가 믿음 안에 거하고 있다면, 또 터 위에 굳게 서 있다면 너희의 들은 바 복음의 소망에서 흔들리지 아니할 것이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여기서 흔들리지 아니한다라고 하는 말, 바로 메타키네오라는 단어인데요. 이 헬라어는 어떠한 확실한 것을 붙잡고 있다가 그것을 놓쳐버리고 다른 것을 잡는다라고 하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메타키네오, 복음의 소망을 분명히 잡고 있었는데 그것을 놓쳐버리고 다른 것을 잡은 이 골로새 교회의 현실은 과연 어떠한 이유일까요? 그들에게는 이단의 공격이 있었고 거짓 선생들이 들어와서 그들의 믿음을 휘저어 놓았습니다. 이러한 모습은 지금 현대에도 똑같이 우리에게 벌어지고 있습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우리의 믿음을 꺾기 위해서, 우리의 믿음을 흐트러뜨리기 위해서 수많은 거짓 교훈들을 퍼뜨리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어딨냐? 그냥 사는 거지. 아니, 하나님 믿어. 그런데 세상도 적당히 믿으며 살아. 왜 그렇게 답답하게 살아? 적당히 타협하며 사는 거지. 라고 하는 거짓 가르침이 지금 교회 안에, 우리 안에 점점 더 커지고 있지는 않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에게 오직 복음의 소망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골로새 교회가 다시 한번 이단의 공격에서 일어날 수 있었던 이유, 거짓 교사들의 가르침을 이겨내고 극복할 수 있었던 이유는 바로 온전한 복음의 소망을 붙잡았기 때문입니다. 오직 우리에게 승리를 주시는 예수님의 십자가, 그 십자가의 죽으심과 부활만이 우리에게는 진정한 복음의 소망이 될 것입니다. 이 복음은 천하 만민에게 전파된 바다 라고 말씀하고 있지요. 우리 모두에게 하나님은 복음을 말씀해 주셨고 우리는 그 복음을 이미 들었습니다. 나 바울은 이 복음의 일꾼이 되었노라. 우리는 다를까요? 우리도 들은 이 말씀을 나 하나만 믿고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그 말씀으로 내 주변 사람들을 하나님께로 이끌어가는 복음의 일꾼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리하여 이 소망을 놓치지 않는 것으로 만족하지 않고 이 소망으로 내 삶이 더 굳건하게 세워지고 이 소망의 승리, 이 소망의 증거를 오늘도 나누며 살아가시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히 서는 이 하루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골로새 교회에는 수많은 이단과 거짓 교사들이 들어와서 믿음을 흩뜨려 놓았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복음의 소망으로 다시 한번 믿음을 불러일으켰고 오직 예수님의 십자가, 우리를 향하신 보혈의 죽음과 부활만을 다시 한번 붙잡았습니다. 주님, 이처럼 우리도 교회 안에 들어오는 우리를 유혹하는 세상의 음성에서 그 모든 이야기들 속에서 온전한 복음의 소망을 되찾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오늘도 우리에게 주시는 이 복음의 내용을 우리가 붙잡고 복음의 일꾼 되기를 소원합니다. 천하 만민에게 전파된 이 말씀, 이 거룩한 복음을 오늘도 우리가 증거하기를 원하오니 오늘도 한 생명, 하나님이 찾으시는 잃어버린 한 생명이 주님께로 돌아오는 거룩한 승리가 우리 삶 가운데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